지금 제가 평창군 진부면 케이티 기차역, 기차역 동네, 그러니까 이제 기차역이 있으면 역세권이라 하더라고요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그 동네 땅값을, 평당 땅 가격이 얼마 하는지,
서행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땅 가격을 얼마나 하는지 제가 물어보려고 가는데,
세 번째 출구입니다. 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.
동네 사람을 만나면 물어보고 못 만나면 땅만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평창군 산골이잖아요. 아주 깊은 산골짜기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와요. 그래갖고 여 기차역 있는 부근은 땅 가격이 좀 비싸다 하더라고요. 근데 가서 동네 사람한테 가-, 정확한 대충이라도 이제 가격을 물어봐야 알겠죠. 근데 여기 기차역 들어가는 입구에 차들이 주차가 엄청 많이 돼 있습니다. 여기서 서울까지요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열차 타면 서울까지 한 시간이면 간답니다. 한 시간. 평창리 산골에서. 대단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봐. 이게 차를 어디가 돌려야 되냐. 이거 눈이 부셔갖고 앞이 안 보이잖아, 이거. 아, 요, 어, 뭐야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막아놨, 여기 막아놨네.
목적지는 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
막아놨, 막아놨어.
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여기가 바로 진부 오대산 케이티 기차역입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팔팔, 아, 저 이공일팔 올림픽 할 때 대통령이 여기 헬기 타고 여기까지 와서, 아, 여기까지 와, 케이티 타고 와서 저 스키장까지 헬기 타고 갔다니요. 그때 막 밤에 막 헬리콥터 소리가 방방방 나고 난리였습니다. 아주. 자, 이제 역을, 기차역은 봤으니까, 어, 역세권 <laughs> 골짜기 동네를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무지막지한 산골이었습니다. 지금도 산골이지만, 근데 이게 뭐 이공일팔 동계올림픽하고 케이티 기차역이 생기고 막 이러면서 뭐 어마무 무지막지하게 여기가 좋아졌습니다. 이게 다 차들이에요, 차들. 우와, 엄청 많이 주차해놨다. 여기다 주차해놓고 이제 서울까지 열차 타고 한 시간이면 서울. 그러니까 아침에 여기 출발하면 서울 가 하루 종일 놀다가, 동네 아줌마들 말이 뭐, 뭐 동대문 가서 옷도 사고 뭐 밥도 먹고 뭐 서울 가서 한참 놀다가요, 느긋하게 내려온답니다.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? 참, 아프지만 않으면, 몸만 안 아프면 끝내줍니다. 아주. 예. 아, 약간의 돈은 있어야 되겠죠? <laughs> 아, 이제 동네로 가보겠습니다. 아주 오늘 리얼하게 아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나가갖고 좌회전을 해야 돼요. 이 차들이 많이 안 다녀요. 산골이라고 많이 안 다니는데 가끔씩 미치겠니까 막 방방 날아다니고 이런, 이런 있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가는 게 좋습니다. 기차역에서 빠져나왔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지금 보이는 저쪽이 정선 방향이 됩니다. 정선. 예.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, 아, 고속도로 아이씨 입구. 예, 뭐 여기서 뭐 한 일 분 걸리나 눈 깜빡, 기차역에서 눈 깜빡할 사이면 눈 깜빡할 사이면은 고속도로 입구에 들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가 참 산골이라도 진짜 이 대한민국 이런 산골이 드물 겁니다 아마. 예, 고개 하나 넘어 시향 달려가면 강릉 경포대 주문진이 나오죠. 또 저쪽으로 올라가면 오대산 국립공원이 나오죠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봐, 내가 지금 가려고 한 동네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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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쇼. 어, 밑에, 아니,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. 아이씨, 버벅거리다가 그 엉뚱. 아니, 뭐 이쪽으로 가나 저쪽으로 가나 뭐 한 일, 일 분 차이 날라나. 영상 보는 분들이 좀 지루할 수가 있지. 저 건너 아파트, 저 진부에서 새로 지은 아파트인데 저 아파트가요 제일 좋은 아파트입니다. <laughs> 촌동네 저, 어, 쌤뺑이 아파트입니다. 쌤뺑이. 저 건너 보이는 저 아파트가 아주 쌤뺑이입니다. 예, 저기 뭐 거의 다 나갔다 그러대. 뭐 평수 큰 거는 몇 개 남았다 그러던데 나갔는지 모르겠다. 뭐, 뭐 사십 몇, 사십 평짜리인가 뭐 그런 게 몇 개 남았다 하더라고. 조그만 건 다 나갔고 뭐 짓자마자 다 팔렸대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가속 방지턱이 지금 문제가 아니고 가면서 봐. 어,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? 일로 들어갈까? 일로 들어가나 뭐 저로 들어가나 마찬가지인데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괜히 그 뻐벅거리다가. 아이고 눈이 왜 이래 부시냐. 아이고 햇빛이 그 반사가 되, 되네 이거. 아우 차 유리가 지저분해갖고 이 고물차 똥, 똥차가 이 차 유리가 좀 지저분합니다 여러분. 요, 여기가 이제 바로 기차역 역세권, 어, 바, 바로 옆에 동네입니다. 예, 바로 옆에 동네. 어, 이제 화면으로 보세요. 동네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동네 아기자기하고 뭐 여기 집도 많지 않아요. 뭐 저, 저쪽에 몇 집 몰려 있고, 그리고 저기서 저 올라가면요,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아요. 아주 뷰가, 아이고 이 앞에 유리가 이렇게 보이네. 이거. 아주 기가, 이거 유리를 좀 닦아야 되겠는데 앞에 물 뿌려갖고 딱, 딱 유리 닦으니까 지난밤에 얼어갖고 와이퍼가 얼어갖고 똑똑똑똑 소리가 나네. 여기 길 옆에 보이는 게요 참드름나무입니다. 예, 참드름나무도 있고, 여기가 이제 케이티 기차역 바로 바로 옆이잖아요. 바로 옆인데 여기 고속도로, 고속도로 지나가는 다리가 있습니다. 다리가 있는데 저기 여기서 이제 저쪽으로 그 뭐 멀지도 않은데 아니다 올라가면요 경치가 뷰가 와 진짜 요새 뭐 애들 말로 끝내줍니다. 아주 예, 되게 좋은 데가 있습니다. 여기 이런 데 땅 사가고 살면 좋은데 여기 누가 그러는데 뭐 서울도 그렇고 뭐, 뭐 기차역 있는 부근은 역세권이라 한답니다. 전 뭐 하여튼 그 역세권이래요. 역세권. 그래갖고 땅 가격이 다른 곳보다는 좀 비싸다 하더라고요.
아, 이건 해가 저기서 뜨니까 눈이 이리 비치네 이거. 어이씨. 어, 저거 우리 집에 사람이 있을라나? 사람이 있어야 땅 가격을 물어보는데. 사람 못 만나면 뭐 다음에 와서 물어봐야지. 아우, 눈이 져서 찐콩으로 바로, 아, 해가 바로 비치니까 눈이 부시, 눈이 부시. 도로가요. 도로가 이래, 동네가 도로가 이래 잘 돼 있습니다. 동네가 아주 기가 막혀요, 여기가. 쭉 들어가면 저 안에 들어가면 산이 있는데 그 산에 산나물이 많이 나요. 산나물이. 그 전에 그 뚱땡이하고 가서 나물, 나물, 그때 뭐 병풍나물 뜯어왔나 곰치 뜯어왔나 뭘로 갔었는데. 아, 뚱땡이, 뚱뚱해도 산에 잘 다니대요. 산 막 방방 날아댕기더라고. 어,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기가 이제 역세권 동네 올라가는 길입니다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올라가다가 이 동네 사람이 안 보여, 사람이. 날이 추우니까 사람이 잘 바깥에 안 나와요. 여기는, 여기는 겨울에 추워요. 추워. 추운 곳이요. 어, 이 사람이 이게 뭐 사람을 한 사람 만나야 물어보는데 저기 올라가는데 저 꼭대기 올라가면 경치가 기가 막혀요. 아주 기가 막혀. 거기 뭐 하여튼 거 올라가면 뭐 누가 또 몇 년 안 됐는데 하여튼 집을 아주 뭐 토굴 비스름하게 잘 지어놓은 게 하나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이게 눈이 부셔갖고 저 위에 집에 뭔 연기가 저래 나나. 와, 불 때나 아궁이 불 때나 가면서 봐. 이 사람이 길거리 사람을 봐야지 뭘 물어볼 거 아니야. 이 얼음이 얼었다. 이거 뭐 다리에 무릎 뿌렸나? 얼음이 얼었어요, 얼음이. 이야, 아유, 눈 부셔. 예, 아침에 올라오니까 해가 저기서 뜨니까요. 눈이 이래 부셔, 눈이. 사람이 없어요. 안 보여, 사람이. 저기는 뭔 집에 벽화를 그려놨네. 와, 저기 올라가면 경치가 기가 막힌데 거기까지 가. 아, 여기 뭐 쓰레기 태우고 있구나. 어우.
뭐 그냥 십오만 원, 한 이십만 원 안 가겠습니까?
밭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요?
그 정도 안 가겠어요?
그럼 저 밑하고 여기하고 땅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.
저 밑에는 얼마 돼요?
저쪽 밑에 뭐 큰 길 옆에는 뭐 팔십만 원, 뭐 백만 원, 뭐.
아유, 그렇죠. 거기하고 여기하고.
그, 그러니까 그 기차 여기 있는 그 부근요.
아유, 그렇죠.
거긴 백만 원씩 하는 게 맞죠?
그, 그렇게 가, 갔죠, 거기.
아, 그럼 여기는 팔십만 원에서, 아, 참, 여기는 이십만 원 안팎. 이도,
근데 이, 저기, 그, 그쪽 산업지역하고, 뭐, 저, 농림 아니에요?
여기는 무슨 지역으로 분류됩니까?
여기는 다 저 농림지역이에요.
농림지역이요? 아.
그 저는 자세히는 모르는데, 그, 그 대충 아는 거는.
그 뭐 대충이라도 들, 들으셨으면 그게 맞죠 뭐. 오, 감사합니다. 감, 감자를 창고에, 창고에다 넣어놨다가 이제 감자 작업하느라고. 요새 감자값이, 올해 감자값이 괜찮대요. 올해는. 아, 일하시다가 제가 내려오니까 일부러 차를 비켜주느라고 감사합니다. 쭉 이제 내려가 봐야죠. 여기 이 길 따라 쭉 내려가면 진부 시내가 나옵니다. 기차, 케이티 기차역도 나오고 뭐 고속도로 입구도 나오고 가까워요. 아주 고속도로 입구도 가깝고 열차 타면 서울까지 한 시간. 참 좋죠. 좋은 동네입니다. 저쪽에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까? 어, 저쪽엔 다음, 다음에 다음 기회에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요. 오늘은 그냥 요 원래 골짜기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가면 고리 감싸봐. 잠깐 올라가다 내려가야 되겠다. 예, 맛배기로 맛배기 <laughs> 맛배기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제 그 두 갈래 길이거든. 올라오다가 요건 옆에, 옆에 동네 골짜기로 들어가는데, 예, 맛배기로 요, 요, 요도 뭐, 뭐, 뭐 작업하나? 저 올라가면 하우스가 많아요. 하우스 많은데 여기서 차 돌려갖고 내려가야 되겠다. 차를 돌려서 내려가야 되겠어요. 하여튼 요, 요 골짜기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, 아, 아주 디테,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뭐 나무, 나무 캐는 작업하나? 겨울에 얼음이 오는데도 나 뭐야 이, 이 뭐 걸렸나? 어휴. 얼음이 얼은데도 나무 작업하고 이러더라고요. 겨울에 나무를 옮겨 심어도 사나 봐. 추운데. 이 소나무 봐봐. 이 소나무 이거 팔아먹으려고 이거 옮겨 심어놓은 것 같은데. 저쪽 집에 그 전에 한번 내가 갔었는데 뭔 염소를 키우던가. 예, 여기, 여기가 이제 올라오던 길에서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. 아, 이 동네 살기 좋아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음. 저도 돈 있으면 이런 데 와 살고 싶어요. 왜냐하면 집들이 드문드문 있고 앞에 경치가 view가 좋아요. View. 탁, 물도 좋고 저 위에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기가 막혀요. 산에 올라가면 산나물도 많아요. 뱀도 많고. <laughs>